어, 이거 좀 오래 걸리네요. <laughs> 어, 나 올라간다, 올라간다. 빨리 올라가라. 오케이. 아, 하필 왜 좀비 행동 불러오는 중이야? 이렇게 불안하게. 어, 스토리 나오네요, 스토리. 저기 차를 몰고 이제 뭐지? 버스? 아, 버스래. 그 뭐냐? 그 트럭 모는 운전기사가 주인공인가봐요? 맞네. <laughs>
How far away are you?
어, 되게 멀리 왔나봐, 왔나 본데?
There was another broadcast. It's spreading faster than they thought.
확산되고 있는 게 바이러스겠죠?
Be here.
I heard it. Just sit tight, sis. I'm coming back as fast as I can.
그 좀비 바이러스. 어, 뭐야, 뭐야?
Mother... Oh, shit!
오! 아, 잠깐만! 야, 이러면 안 되지! 아! 아, 잠깐만. 아, 이거 위험하잖아. 야, 이거, 야, 이거 튀어야 되는데?
Oh, Maggie. Maggie, Maggie.
Please don't. Are you there? Hello?
뭐야.
Please be okay.
Whoa! Ah, shit!
오오!
Whoa!
야, 꺼-
Hell! Oh, the truck's wrecked. I'm okay. I'll get to you.
아, 이렇게 해서 이야기가 시작되나봐요? 발사. 아, 오케이. 제 옆으로. 아, 이렇게. 아, 이거 가족들한테 가야 되나봐요. 아, 저게 이제 탄약 상자? 이제 보급품인가봐요. 어, 총알 늘었, 늘었다. 이, 일단 이거 먹어주고. 오케이. 아, 왜 하필 폴리스 라인이야? <laughs> 불안하게. 어, 어, 여기, 여기 지키시던 경찰관 분들도 다 당, 당했겠죠? 좀비들한테? 피해주고. 오케이.
네, 안전하게 첫 번째 클리어.
Are you there? Are you okay? Where are you?
<sighs> I'm okay. I'm on foot.
어, 제가 이 사람이랑 대화하는, 주인공이랑 대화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어, 되게 걱정될 것 같아요, 이
Jesus. There's so many this time.
Where?
사람이 주인공.
We're coming to get you.
No. Take Maggie to Dad's. Barricade the windows like we practiced. Helen, I'll get to you.
오, 이 사람이 이거
You went too far out.
Yeah, I told you so.
미리 대비를 해놨나 봐요.
I get it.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이야기가 끝나네요. 아, 무기 교체. 아, 근데 처음에는 이제 권총 쓸게요. 권총이 이제 제 주력 무기라서. 오케이. 오, 뭐야. 오, 잠깐만. 갑자기 이제 가는 길을 바꾸네요. 일단 총알 먹고. 어, 바, 어, 진짜 아까 전, 아까 전처럼 계속 이렇게. 오, 산탄총. 오케이. 이제 지금부터는 산탄총을 써야 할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 어, 백칠십, 백육십, 백사십, 백삼십. 네, 별로 안 남았어요. 네, 오케이. 등장.
James. James, are you there?
Hey, darling. Let's get you inside now.
We just pulled into Dad's. We'll be here for now. But don't be long.
Auntie Helen, I want to speak to Daddy.
That's great. Hey, could you put Maggie on?
Daddy!
오,
Hey, Pumpkin.
가족들인가봐요.
Look, uh, I've just, uh, had a little trouble with the truck, so, uh, I'm gonna be a little late.
진짜 이러면 무서울 것 같아요, 저도.
You look after your aunt for me, okay?
저도 가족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I'll be there soon.
근데 진짜 가족들 멀어져가지고 이렇게 가야 한다고 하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요.
I love you, sweetie.
I love you too, Daddy.
네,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이야기도 끝나네요. 네, 권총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스토리 진행하기. 네, 이제 다음은 이제 세 번째 이야기 들어갑니다.
어, 이제 해가 지는 그런 느낌이네요. 아닌가? 지금 해 뜨는 건가? 아, 근데 보통 해 뜨면 좀비들 죽지 않나요? 일단 피하고, 일단 총알을 많이 아껴놔야 돼요. 이제 아껴놔야 돼, 이걸. 오케이, 피하고. 일단은 총알 안 써, 안 쓰고도 이제 피할 수 있는 거는 피해주는 게 좋아요. 오케이. 일단 총알 받, 받을게요. 네. 일단 권총으로 바꿔놓고. 뭐야, 이거 좀 쉽게 가는 거 아닌가? 어, 뭐야. 오케이. 자, 내려가서 네, 지금 백, 백칠십, 백육십, 백오십, 백사십 이렇게 남았습니다. 네, 세 번째 이야기도 도착.
Oh.
어?
<laughs> Hey, boy.
어, 개다.
Hey, come here. Come here. Here, boy. Here, boy.
너 내 동료가 되어라.
Okay. Huh? Hey, it's okay.
와, 귀엽다.
It's okay. <laughs> Here you go. There you go. Yeah.
새로운 동료를 얻었네요.
Where'd you come from, little fella, huh? What are we gonna call you, huh?
어, 이름을 뭐로 짓죠? 음, 보신탕. 야, 저거 그냥 이렇게 갈아버리, 갈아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 어, 근데 좀 잔인한가? 네, 이제 네 번째 이야기 시작됩니다. 오, 신탕이 가네요. 오, 개꿀. 이렇게 잡아주네요, 바로. <laughs> 어, 네, 보급품 먹을게요. 신탕 물어! 오케이.
네, 방금 위험했습니다. 자, 보급품 먹을게요. 먹고. 오케이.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제 슬슬 위험해집니다. 오케이. 샷건을 바꿀게요. 어, 방금 아슬아슬했죠? 오케이. 신탕이가 그래도 앞에 있는 적들을 웬만하면 다 잡아줘가지고, 어, 괜찮네요. 네, 지금 백팔십, 백칠십 남았습니다. 백이십, 백, 백십, 백, 구십, 팔십. 야, 신탕아 어디 갔어? 야, 신탕아! 어, 나왔다. 오케이, 도착.
You weren't kidding. There's so many this time. Must have come from the city.
어, 좀비들이, 어, 어, 가족들이 있는 곳에 왔나봐요. 가-,
Oh, you know, terrified. Can't say I blame her. Oh, wait, I, I gotta go. Dad's biting.
뭐야?
What? What happened? Is he bit?
어떡해.
Helen!
그,
Helen is, is Dad bit?
할아버지가 물렸나봐요.
Ah, shit!
아, 이거 어떡해.